원장님, 피임에 대해 알고 싶어요. 피임에 대해 전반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1번 자연 피임은 아시죠? 날짜 주기로 피임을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생리랑 생리 사이가 중간쯤에 배란일인 건 아시죠? 그런데 그 중간쯤에 사랑을 안 나누는 거예요. 그게 자연 주기 피임법인데 쉽지가 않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람이 이제 음식을 먹고 싶은 게 있듯이 이 사랑을 나누는 것도 욕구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욕구가 언제 생기냐면요, 배란기 때거든요. 그 배란기 때 왜냐하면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게 여성한테도 있는데 그게 증가돼. 재밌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남자친구한테 나 오늘 생일인데, 직장에서 오늘 일찍 퇴근하는데, 이런 카톡을 남기게 되죠. 그러니까 인간의 본능상 자연주기를 피임을 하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또한 남성 입장에서 보면 여성이 그때 그러니까 머리가 윤기가 흐르고 머리에서 나는 냄새도 틀리고 피부도 촉촉해지고 훨씬 더 아름다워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 피임법이 쉽지가 않습니다.
원장님, 먹는 피임약은 그냥 약국에서 사 먹을까요?
수많은 피임약이 있죠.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피임약이 있는데요. 병원에서 파는 피임약은 3, 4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임약은 언제부터 먹나요? 아무 때나 먹어도 되나요? 저는 오늘부터 먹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생리 예정일 일주일 전에 피임약을 먹으면 어떻게 되죠? 혹시 임신인데도 피임약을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피임약은 언제부터 드세요? 생리가 많이 나온 날 이틀에서 3일부터 드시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런데 우리가 아침을 안 먹은 거는 정확히 기억을 하지만 피임약을 빼먹은 거는 잘 기억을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완벽하지가 않아요. 약을 이제 하루 빼먹으면 그 다음날 두 개를 한꺼번에 드셔야 돼요.
그러면 오늘은 아침에 먹고 내일은 저녁에 먹나요?
아니에요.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에 드셔야 합니다.
머리가 아프네요. 정신도 하나도 없는데. 아, 그러면 자궁 안에 끼는 피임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게 루프라는 거죠. 아주 조그만 날개가 달린 우산대 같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 루프, 카파티라고 있는 구리가 감겨 있는 그 루프는 구리 루프예요. 부작용 크게 없어요. 루프를 끼시고요. 냉이 많이 나오거나 혹시 피가 나오면 병원에서 치료받으시면 돼요.
그냥 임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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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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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태, 배태, 배란기 막 이러면서 정신 집중이 안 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루프 중에서 호르몬 루프라는 게 있거든요. 호르몬 루프? 미레나, 카일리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건데, 이거는 프로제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자궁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미레나가 가격이 좀 비싸죠. 병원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뭐 35만 원, 막 40만 원 이래요. 그런데 그게 보험이 됐다가 생리양이 많거나 생리통이 심하거나 할 때는 미레나가 보험이 돼요.
그런데 원장님, 미레나 말고 카일리나는 뭐예요?
그거는 호르몬 용량이 조금 더 작고 미레나보다 사이즈가 작아요. 그것도 역시 호르몬 루프예요. 그런데 카일리나는 보험이 안 됩니다. 병원마다 가격이 좀 틀리지만 그것도 한 30만 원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무슨 의사 선생님이 돈 얘기를 저렇게 하나. 근데 매일에서 매일 돈을 저한테 물어보시니까 제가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자궁 안에 루프, 끼는 루프는 세 가지가 있다. 구리 루프, 호르몬 루프.
무슨 심는 루프가 있다고 하는데 그건 뭐죠?
여러분 치과 가면 뭐예요? 임플란트 하잖아요. 임플란트. 심잖아요. 여성의 몸에 심는 피임약이 있어요. 임플라논이라고. 팔에 심어요. 안 아파요. 이건 보험이 안 돼요. 그리고 언제 심어요? 생리하고, 모든 루프는 생리하고 한 2, 3일, 적어도 4, 5일 안에 끼시는 게 안전합니다.
영구 피임법은 없나요?
자궁이 가운데가 이게 몸이면 날개가 나팔관인데 거기를 묶는 거예요.
원장님, 여자만 이런 거 해야 하나요?
지금은 제왕절개를 하고 나서, 수술을 하고 나서 묶는 경우 말고는 나팔관을 결찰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거 하나만 목적으로 나팔관을 묶진 않아요.
아우. 원장님, 왜 여자들만 이런 거 해요? 남자들은 뭐 없나요?
정관을 결찰하는 거예요.
원장님, 오늘 남편한테 가서 묶어버리라고 할 거예요. 근데 원장님, 우리 남편은 그거 하면 힘이 떨어진다고 죽어도 안 한다고 해요.
환자분, 그냥 본인이 루프 끼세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피임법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콘돔이라는 거 아시죠? 사랑을 나눌 때 그냥 쉽게 말하면 모자를 쓰는 건데, 남자들이 그렇게 또 모자 쓰기를 싫어해요. 그런데 여성은 내가 원치 않을 때 임신이 되면 머리가 아프지 않습니까? 저는 아기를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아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런데 지금은 받을 아기도 없고요. 제가 여성들이랑 남성들한테 인간의 걱정되는 내용은 사랑을 나누지 않는다는 게 참 걱정스러워. 피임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사랑을 나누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피임을 하고 자유로운 사랑을 나누시고 영혼을 맑게 하세요. 제발 젊은이들이요, 단칸방에서 그냥 알콩달콩 해갖고 혼자 사는 것보다는 둘이 사는 게 생활비도 아끼니까 그냥 원룸에서 사랑을 집을 시작하세요. 피자도 한 조각 갖고 둘이 나눠 먹고 사세요. 생활비 절약하는 최대의 방법이에요. 단칸방에서 살림을 시작하세요. 그런데 피임을 하실 정도로 사랑을 나누세요. 감사합니다.